그리고 유튜브 뭐 구독자가 조금 있는 분들이 보면은요, 거의 대부분 제가 봤을 때는 물장사, 비료장사, 약장사입니다. 어떤 비료 쓰라, 어떤 거 쓰라, 뭐 어떤 거 좋다, 이거 여면은 뭐 뿌리가 뭐 이따만큼 번지고, 이거 뿌려보면 고추가 아 갑자기 일 미터가 자라보고. 안녕하세요, 이엔농부입니다. 제가 지금 영상에 보이는 이 비료를 사용하게 된다면요, 어, 노지하고 여기 있으면 한 달밖에 못 씁니다. 저는 굉장히 많이 줍니다. 정말 많이 주기 때문에 한 달밖에 사용 못 합니다. 하우스 같은 경우는 제가 십이월 거의 말까지 고추를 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한 근 육 개월 정도가 남았습니다. 육 개월 동안 한 달에 이십만 원씩 비료값만 그렇게 들어간다는 뜻이죠. 그래서 제가, 제가 왜 이 비료를 샀겠습니까? 안, 자꾸 그런 영상을 보니까 안 넣으면 안 될 것 같았어요. 수-, 수-, 솔직히 제, 제가 걱정이 걱정이 돼 갖고 안 넣으면 안 될 것 같았습니다. 제가 이 하우스에 고추 영상은 사실 잘 안 올리는 편입니다. 예, 노지보다는 좀 횟수가 적은데요. 제가 하우스 농사를 잘 아직 모르기 때문에 잘 안 올리는데, 지난번에, 지지난번 영상에 제가 이 하우스 고추를 한번 올렸더니만요, 와, 댓글에, 그 댓글에, 아, 제가 막 그 가슴 졸이는 댓글이 있었습니다. 지금 고추가 뭐 생식생장을 해야 되는데 영양, 영양생장을 한다. 영양생장을 하게 되면 앞으로는 고추가 안 달리고 고추나무만 큰다, 이렇게 이야기 하더라고요. 그래가 질소 비료를 줄이고 뭐 인산과 가리 위주로, 어, 비료를 줘라, 관주를 해라 이러더라고요. 그 댓글 보고 제가 그날 밤, 밤잠을 설쳤습니다. 정말 그런가 하고, 그 다음날 제가 해 뜨기도 전에 하우스에 와서 확인을 해봤는데요. 꽃도 정상적으로 피고 있고 차례차례 꽃이 피고 있었습니다. 어, 뭐 이 분지, 삼 분지, 사 분지, 지금도 보시면은 여기는, 어, 꽃이 떨어졌고요. 꽃이 피고 여기 맺혀 있고 뭐 이런 식으로, 어, 정상적으로 돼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도, 어, 굉장히 불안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인산가리 비료, 인산과 칼륨만 들었는 비료 한 포대기 하고요. 그리고, 어, 뭐 되게 비싸더라고요.
이 대 이 대 이, 일 대 일 대 일 들었는 질소 인산 가리 비료를 샀습니다. 샀는데 안 쓰고 있습니다. 제가 그거 사고 한 열흘 정도가 지났는데요. 안 쓰는 이유가, 안 써도 고추 이만큼 큽니다. 고추 지금 여기 보일지 모르겠는데 고추가 이만큼 큽니다. 고추가 이렇게 큽니다. 이렇게 큽니다. 크죠? 이거만 큰 게 아니고 다 큽니다. 이거 보면은 이건 더 크네요. 저는 어, 정식 후에는 다른 비료를 사용 안 합니다. 오로지 엔케이만 사용합니다. 엔케이. 그러니까 초기에는 질소질이 정말 많은 비료, 어, 슈퍼 엔케이를 씁니다. 그것도 제가 어, 잎 색깔 보고 어, 색깔이 잎이 어, 짙은 녹색이 아니면은 요소를 한 움큼씩 더 엮습니다. 그래가 관주를 하는데요. 이만큼 잘 자랍니다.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, 와, 정말 그렇게 비싼 비료를 사용해야 되는가, 나도 이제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되는가, 이런 생각까지 가지, 제가 그 정도 생각까지 가졌는데요. 지금 상태로는 이 정도로 이렇게 굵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비싼 비료 저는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이십, 이십, 이십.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일 대 일 대 일이죠. 질소, 인산, 가리가 일일일로 들었고요. 나머지는 조금 들었는 건 미량 요소가 이렇게 들었다는데요. 질소, 인산, 가리는 다 똑같은 거 아닙니까? 내가 만들어도 질소, 인산, 가리고 이쪽에서 만들어도 질소, 인산, 가리거든요. 그 물론 뭐 회사에 따라서 흡수율이 조금 달라진다고 할 수는 있겠죠. 내 거는 흡수가 잘 되고 네 거는 흡수가 잘 안 된다. 그래봤자 제 생각에는 흡수율 해봐야 잘 되는 거하고 못 되는 거는 오십 퍼센트 차이, 오십 퍼센트 차이 안 납니다. 내가 백을 줬을 때 아주 좋은 비료, 뭐 좋은 비료라고 하기는 그렇고요. 아주 비싼 비료, 제가 아까 이야기했죠. 한 포대기 십만 원 넘는 비료, 그 비료를 줬을 때는 이게 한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, 뭐 백 퍼센트 흡수가 된다고 하더라도요. 뭐 아주 나쁜 비료라도 가격이 싼 비료라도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은 흡수가 되겠죠. 그러니까 비싼 비료 한 포대기 쓰는 것보다 저가형 비료 열 포, 스무 포 사가 쓰는 게 저는 훨씬 더 효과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엔케이 비료 건도산업사에서 나온 거, 나온 거 물에 녹아서 쓰는 겁니다. 그것만 주고 이만큼 키워냈잖아요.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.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제가 유튜브로서 유친을 맺고 있는 둥그런 네모님도 계시고 시골 아빠님도 계신데요. 저는 아직 그분들 발밑에도 따라가기 힘들 정도입니다. 뭐 고추 잎만 보고도 그분들은 뭐 영양 상태라든지 고추의 상태를 알 수 있는 그런 어, 분들이고, 저는 아직까지 뭐 고추 잎을 보고 어, 판단할 능력까지는 안 되는 사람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요, 어, 제 생각인데 너무하다 싶을 정도입니다. 어, 저는 영상을 만들 때 한 편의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정말 정말 많이 노력을 합니다. 대본도 쓰고 막 뭐 내 마음에 안 들면 한 열 번을 더 왔다 갔다 하면서 영상을 재촬영하고 짜집기 하고 편집하고 이렇게 해서 영상을 어 저는 만드는데요. 그렇게 만든다고 해서 제가 뭐 제 영상의 퀄리티가 좋냐면 그런 건 또 아닙니다. 근데 제 성격이 그래서 어 그런데요. 제가 아까 시골 아빠님하고 둥그런 네모님 이런 분들 계신다고 했잖아요. 그분들은 어 유튜브로 이렇게 보시면요, 정말 몇십만 구독자가 돼야 될 정도의 지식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분들입니다. 근데 그분들 영상 보시면요, 조회수 잘 안 나옵니다. 제 조회수보다 적을 때가 많습니다. 물론 구독자도 저보다도 뭐 적더라고요. 저는 정말 안타깝습니다. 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만이라도 옥석은 가릴 줄 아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무슨 말이고 하면요, 유튜브에 조회수가 뭐 몇십만에 나오고 뭐 오십만에 나오고 구독자 많고 막 이런 분들 중에서도 보면은 정말 잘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제가 봤을 때는요, 어, 농사 저보다 못하는 사람들이 태반입니다.